올 대종상 영화제가 지난 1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화려하게 시작됐습니다. 오는 8일 열리는 본행사를 앞두고 벌어진 개막식에는 홍보대사인 문소리 씨를 비롯해 김미숙 씨, 김수미 씨, 현영, 그리고 디자이너 앙드레 김을 등 각계각층의 스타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김유정 기자입니다.
지난해 바람난 가족으로 여우주연상을 받았던 문소리, 탤런트 김가연, 축하 공연을 하기 위해 참석한 재즈 가수 윤희정, 슈퍼스타 감사용으로 여우조연상 후보에 오른 김수미의 모습도 보입니다.
영화 여우 주 말고 조연상 후보. <laughs> 네.
오늘 의상이 좀 이렇게 검은색으로 단아하게 입으셨는데요.
예, 예, 예.
어떤 컨셉이세요?
그냥 오늘 뭐 그냥 전야제기 때문에 반만 약간 좀 줄여서 단아하게 입었어요.
이번에 후보에 오르셨잖아요.
예, 예.
결과가 어떻게 좀 기대가 되세요? 가능할 것 같지 않으세요?
아, 글쎄, 계속 몇 년째 후보에 오르는데 올해는 좀 기대해 볼까요?
마라톤으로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김미숙은 마라톤에 함께 출연했던 이기영과 함께 포토라인에 섰습니다.
영화를 굉장히 오래간만에 했는데 일단 결과적으로는 좋으니까 뭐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죠. 글쎄요, 뭐 그거는 이제 어머니의 어떤 이미지였겠죠. 어머니상. 그러니까는 어렵고 힘들지만 아주 강인하게 곧은 그런 엄마의 그 힘 같은 거였겠죠. 나약하고 희생적이고 이런 엄마이기 전에 뭔가를 한번 실현시켜 보려고 하는, 도전하는 엄마의 모습 같은 것이 아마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또 다른 어머니의 상으로 또 영화 출연하실 계획은 없으세요?
아니요. 이제는 연인으로. <laughs> 엄마 나중에 하고.
앙드레 김은 공로상 시상자 자격으로 개막식에 참석했습니다.
너무 훌륭한 연기자, 훌륭한 작품이 지난 1년 동안 많이 상영되고 제작됐기 때문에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혈의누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보여줬던 박용우.
의상 컨셉 좀 청바지 입으신 것 같은데요.
예? 예, 코디입니다. 저는 잘 모르고요. <laughs> 코디입니다. 예.
너무 화려하신데 컨셉 특별히 안 두시고 그냥 코디분께서.
예. 저는 모르고요. <laughs> 코디입니다.
요즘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있는 현영은 시원한 미니 원피스를 입고 등장해 집중적인 플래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모노하면서 섹시미가 약간 있는 쪽으로 잡은 거거든요. 제가 평소에는 약간 발랄하고 약간 그런 스타일로 입었었는데 오늘은 좀 분위기 있고 틀려 보이려고 영화 배우 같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좀 스타일리시를 좀 내봤죠. 네. <laughs> 잘 어울리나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어떤 영화에 출연하고 싶으세요?
<laughs> 예. 제가 지금 맡는 역할들이 조연 역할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약간 코믹한 캐릭터랑 밝은 성격 소유 이렇게 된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좀 진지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슬픔을 좀 간직한 그런 역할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해보고 싶어요.
YTN 스타 김유정입니다.